안녕하세요. Taehabrick입니다. 설이 되니 이마트, 홈플러스, 토이저러스 등에서 할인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번에 초대형 디오라마를 구상하고 있어서 가까운 이마트로 갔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다지 살만한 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과 같이 쭉 매장을 훑고 지나가는 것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것이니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볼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대형 디오라마를 기획하고 있어서 요즘 할인 제품들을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요. 설날 할인이라고 하지만 원래 온라인에서는 이 가격 아닌가요? 그다지 메리트를 못 느껴서 오프라인 할인 가격과 인터넷 최저가를 비교하여 선택을 보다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 합니다. 지금 영상은 빠르게 돌려드리니 혹시 필요하신 가격이 있으시다면 저배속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 제품이 너무 많으니 오늘은 비교적 큰 폭으로 할인하고 있는 것들 위주로 다루어 볼게요. 먼저 레고 60372입니다. 이건 예전부터 할인하던 제품입니다. 이전에는 10만원 이상 구매 시 만원을 주는 행사도 있었어서 사실 9만원대에서도 구매가 가능했죠. 정가는 12만 9천원이고 이마트에서는 10만 3,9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최저가는 티몬에서 91,900원 무료 배송이고 지마켓에서 93,230원 무료 배송, 쿠팡 11번가 등에서 배송비 포함 10만원대 초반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레고 60395입니다. 이것도 조금 된 제품으로 자주 세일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정가 주고도 사고 싶었을 정도로 구매 욕구가 있던 제품입니다. 왜냐면 최근 스피드 챔피언 제품의 차가 크기가 너무 커서 디오라마용으로는 이 크기가 제격입니다. 정가는 45,900원이고 36,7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터넷 최저가는 배송비 포함 쿠팡에 36,900원으로 보여지는데 이마트에서 바로 get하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고 60392과 60383인데 3+1이네요. 그러면 하나에 9,675원 꼴인데 25% 할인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차 선택이 가능한데 4개까지 필요 없다면 패스하는 게 낫겠네요. 참고로 인터넷 최저가는 11,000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60367입니다. 정가 15만 4,900원짜리를 무려 31,000원을 할인해서 12만 3,900원으로 구매가 가능하네요. 지마켓, 옥션 등에서 배송비 포함 11만 5,220원으로 팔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60368은 물에 뜨는 것 아시죠? 무려 199만 9천원짜리를 6만원 할인해서 15만 9,900원인데 지마켓과 쿠팡 등에서 배송비 포함 14만 6,830원에 팔고 있으니 이 역시 참고해주세요. 60389입니다. 이것도 차 크기가 작아서 디오라마용으로 욕심내던 건데 저 개인적으로는 관련 부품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가성비가 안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들이 어릴 때 제품을 다 부수어서 시간만 많다면 집에 있는 브릭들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마트에서 14,600원을 할인하여 58,300원이고 최저가 역시 배송비 포함 쿠팡 58,300원으로 동일하네요. 카드 혜택이나 적립금 혜택 있는 쪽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7015 인디아나 존스 황금 우상의 사원은 정가 19만 9,900원인데 15만 9,900원에 팔고 있으며 최저가는 쿠팡에 15만 7,910원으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레고코리아에서도 15만 9,920원에 구매할 수 있어서 마일리지를 생각한다면 레고코리아에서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네요. 그런데 설 연휴니깐 4일을 어떻게 기다리나. 그리고 일부 지역의 토이저러스에서는 30%인 13만 9,900원까지 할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프렌즈 식물원 41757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이뻐서 품귀 현상이 있을 줄 알았는데 세일까지 하네요. 정가 122,900원으로 이마트에서 98,300원에 팔고 있고 인터넷 최저가 역시 100원, 200원 차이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일부 지역 토이저러스에서 30% 할인가인 86,000원으로 팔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블 76266 엔드게임 최종 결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정가 157,900원이고 이마트에서 110,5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레고코리아에서도 할인을 하는데 20% 할인가인 126,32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인터넷 최저가는 위메프 115,500원인데 이마트가 조금 더 저렴하네요. 이마트 외 홈플러스, 토이저러스 등도 알아봤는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역마다 할인율이 다른 경우도 간혹 있어서 더 좋은 조건으로 살 수 있는 경로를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려요. 개인적으로 지구본 50% 할 때 못 산 게 억울해서 못 사고 있는데 40% 금액으로만 나온다면 구매하고 싶습니다. 사실 할인폭이나 그런 것으로 보았을 때 저 개인적으로는 와닿는 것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오프라인 마켓의 좋은 점은 오늘 당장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저 역시 빈손으로 가기 좀 그래서 세차장과 미니피규어 시즌 25 한 개를 구매하였습니다. 세차장은 한때 공홈에서 품절이 된 적도 있었고 당시에는 웃돈을 주고 살까도 했었는데 요즘 레고에 대한 지출이 많아지면서 20% 할인에도 불구하고 고민을 하게 되었네요. 결국 20% 할인가로 구매하였습니다. 오늘은 레고 할인 정보를 알아보았는데요. 초대형 디오라마를 위해 당분간 시티 모듈러, 해리포터 관련 제품을 많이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정보 있으면 앞으로 종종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